안녕하세요. 선도동 쪽집이 사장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인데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이제 대화할 주제는 새해 신년 다짐인데, 일단 여러분들은 신년에 어떤 것들을 이루실 건지 생각은 해주셨나요? 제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년은 저에게 이제 이십 대 마지막, 이십 대 마지막? 이십 대 마지막 해가 돼갖고 좀 더 의미 있는 이십 대의 마지막을 보내기 위해서 이 한 해를 한번 지내보려고 하는데, 제가 좀 싫어하는 말 중 하나가 생각해볼게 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만 하고서 실천으로 옮기지 않는 건 저는 정말 싫어합니다. 그 싫어하는 사람이 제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일단 제 올해 목표고요. 한 열 가지 정도를 추려봤어요. 이천이십육 년에 제 목표 열 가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하기. 일단은 택시를 하다 보니까는 정말 건강이 상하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헬스를 이제 일월 이일 날 등록을 해갖고 지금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택배를 했을 때도 팔 힘이 별로 없었는데, 이 팔 힘을 기르는 게 목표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저를 보고서 몸 이렇게 좋아요 라고 말할 정도로 운동을 좀 하는 게 첫 번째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토바이 면허 취득하기. 이게 이종 소형이거든요. 사실 면허 딴 다음에 좀 외국에서 타고 다니려 했는데 댓글 보니까 좀 위험하단 말이 있어갖고 이거는 되게 고려를 해볼게요. 아무튼 두 번째 목표는 이제 이종 소형 면허를 따갖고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게 이제 그게 제 두 번째 목표 되겠고요. 세 번째가 이제 출애라 면허 취득하기. 출애라 면허는 일종 특수예요. 이제 이걸 딴 다음에 혹시 모를 제 미래를 위해서 예, 따보고 싶기도 하고, 출애라를 일단 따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운전면허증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있잖아요. 거기 이제 풀옵션으로 하는 이제 예, 그런 뭐 제 개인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목표랑 좀 연관될 수 있는 건데, 네 번째 목표는 후지산 등산하기예요. 이게 왜 목표가 돼 있냐? 친구가 그렇게 가고 싶다 해갖고, 그래서 운동을 한 다음에 건강을 기르고 후지산을 한 올해 중순쯤에 갔다 와보는 게 제 목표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내면 가꾸기. 저도 사람이지만은 그래도 좀 못한 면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걸 좀 많이 가꾸고 연애를 해야겠죠. 사실 소개팅도 많이 갔다 오기도 했고, 사람이랑도 대화하니까 어, 일단 제가 원하는 사람은 일단 사람이어야 돼요. 이게 말이 되게 어렵긴 한데 솔직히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는 뭐 아무튼 그 전에 저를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섯 번째는 네 명 갖고 갖고 연애하기가 제 목표입니다. 뭐 어찌 보면 연애하기가 제 목표가 되겠죠. 여섯 번째, 한 달에 한 권 이상 독서하기. 사실 독서를 옛날에 정말 자주 했었는데 요새 택시를 하고 나서 잠자느라고 독서를 잘 안 했어요. 한 달에 한 권 이상 독서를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일곱 번째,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 구독자 만 명 달성하기 올해 하나만 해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뭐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벌써 지금 육천오백 명 정도가 제 채널을 구독해주고 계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여덟 번째, 재테크 리스크 헤지 잘하기. 사실 택시를 통해서 돈을 벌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최근에 해외여행 갔다 왔는데 태국 바트가 그렇게 오르는 거예요. 원화를 벌어도 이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금을 더 사던 아니면 재테크를 해서 제가 번 돈을 더 잃지 않도록 하는 게 제 여덟 번째 목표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제가 앞전에 얘기를 했는데 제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 마지막 이십 대란 말이에요. 정말 후회 없이 보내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후회 없는 이십 대를 보낼 수 있도록 이번 이천이십육 년을 보내고 싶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연애하기. 그 열한 번째, 사실 열, 열 가지 얘기를 했는데 열한 번째를 하면 베풀며 살기. 남들에게 베품으로써 좀 더 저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도 할 거고요. 기부도 하면서 아무튼 제 삶에 있어서 좀 더 큰 의미를 찾아보고 싶습니다. 왜 택시에 대한 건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갖고 한마디로 하고 싶은데, 일단 전 택시가 이게 목적이 아니고 요걸 통해서 또 다른 걸 이룰 수 있는 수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돈을 버는 이유는 제가 이루고 싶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돈을 벌고 있는 거고요. 어쨌든 뭘 하려면 돈이 필요해요, 세상에. 이거는 정말 부정할 수가 없는 건데 열심히 벌어서 저에게 재투자를 하고, 이게 또 어떻게 선한 영향력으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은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 제 꽃 같은 이십 대를 후회 없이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다짐이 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보고서 제 목표에 추가를 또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뭐 저희 운전수들은 다들 하는 얘기지만은 올 한 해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큰 탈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